인벤터를 사용하면 기존의 도면 파일을 활용하여 3D 모델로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토캐드 도면을 원하는 layer 단위로 인벤터 스케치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불러온 도면 정보는 선택을 통해 치수 입력에 활용되어 모델링 작업을 보다 간편하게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3D 모델링 파일은 조립품으로 손쉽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부품 단품부터 소형 조립 부품, 중형 조립 부품, 대형 조립품까지 전범위에 걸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진 3D 모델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인벤터 CAM을 통해 하나의 프로젝트로 캐드 CAM 작업이 가능합니다. 인벤터 나스트란을 통해서 응력, 변위 해석 역시 가능합니다. Shared view를 통해서 손쉽게 외부로 viewer 공유가 가능합니다. 인벤터가 더 궁금하다면 아이센트릭으로 연락주세요.